네, 안녕하십니까, 잼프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SHF에서 나온 베지터, 혼웹 한정이죠. 구전투복입니다. 이 제품 굉장히 오래 기다렸던 제품이고 개봉해 보겠습니다. 헤드가 5개, 헤드가 5개의 파츠들까지, 손 파츠, 팔짱 낀 파츠까지 좋습니다. 아주 구성품이 알차게 들어있습니다. 이야. 자, 일단 프로포션, 굉장히 좋습니다. 헤드도 너무 좋고, 와우. 이 SHF는 드래곤볼이 기가 막힙니다. 네. 아, 드래곤볼 진짜 오랜만인데, 와. 지금 요거를 이렇게 헤드 보십시오. 헤드. 와, 진짜 기가 막히게 나왔습니다. 팔은 관절 좀 볼까요? 이렇게 요 부분이 이두 쪽, 네, 돌아갑니다. 나온 이제 SHF 드래곤볼 여태 나온 것들하고, 네, 비슷비슷해요. 다 똑같아요. 그냥 이렇게 돌아가고, 이게 이제 나비관절이라고 하죠. 나비관절. 네, 여기 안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어깨 쪽에 가슴은 틈새가 좀 많은데 이렇게 많이, 네, 가동되진 않습니다. 이 정도 이렇게, 앞으로는 요 정도. 많이는, 네, 안 움직입니다. 헤드는 뒤로는 요 정도까지 쫙, 앞은 요렇게, 네, 머리는 요 정도는 아주 좋고, 여기도 돌아가고 허리도, 다리는 자, 어우, 여기까지 아주 좋습니다. 무릎도 뻑뻑하니 아주 관절 느낌이 좋습니다. 이제 벌어지는 건 여기까지. 아주 이 드래곤볼을 참 잘 만든 것 같아요. 그죠? SHF가 진짜 드래곤볼은 아주 특출나게 잘 만듭니다. 얘들이. 파츠를 갈아 껴볼 겁니다. 이제 이게 원래 이게 교체가 안 되면 다 접착제로 붙여서 나오겠죠. 앞에 빼주고 이게 이렇게 빼주고, 잘 안 빠질 땐 빼서 빼주고. 이렇게 다 보이는 게 참 저는 좋아요. 이렇게 내부가 다 보이는 게, 다른 것들도 교체 안 되는 것들도 이렇게 좀 내줬으면 좋겠어. 내부가 다 보이죠. 관절들이. 이런 게 참 어떻게 보면 또 니즈인데, 이런 게 보이는 것들이 투명하게. 이제 복부 껴주고, 등 부분도 껴주고. 와, 이쁘다. 드래곤볼 진짜 오랜만에 리뷰해보는데 진짜 이쁘다. 드래곤볼은 언제 봐도 참 잘 만들었어. 딱 껴주고. 이러면 또 이제 전투했던 그 크리링한테 한대 이제 배를 뚫렸던 그 모습이 나옵니다.
헤드들도 다 너무 잘 나와서 하나씩 보면은 요 헤드, 야, 또 요거는 자고 있는 헤드, 헤드가 다 잘 나왔습니다. 정말로 나날이 발전해 간다 진짜. 와, 야, 이건 약간 프리저 만났을 때 약간 이제 그때 그 모습 같은데, 그 표정. 프리저랑 이제 맞짱 뜰 때, 싸울 때. 이것도 이제 이것도 잘 나왔다. 이거 엄청 잘 나왔다. 와, 헤드들이 기가 막힙니다 다 진짜. 그리고 무엇보다 이 팔짱 파츠가 또 있죠. 팔짱을 껴주는 파츠, 이게 가지고 팔을 빼고 얘는 요게가 다 그래. 전에 나왔던 24,000 그것도 요 부분이 좀 그랬죠. 껴지는 게. 뺀 다음에 다시. 오, 꽉 들어간다. 꽉 들어가.
팔짱 딱 껴주면 티가 좀 나비관절이 좀 이쁘게 딱 나와야지 좋은데, 이렇게 베지터는 팔짱이죠. 이렇게 딱 팔짱 끼고 있는 모습. 딱 멋있습니다. 진짜 잘 나왔어. 요렇게 요 포즈. 자, 이게 이제 헤드를 얼굴을 자는 걸로 바꿔주면 딱 자는 포즈. 이것도 이쁘다. 그죠? 약간 여기는 요건 요렇게 요 각도에서 봐요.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의 제일 홍보가 됐던 덜덜, 이 덜덜 포즈. 아우, 따가워. 덜덜 포즈. 덜덜덜덜 포즈. 난 죽는구나 하는 이 포즈. 참 잘 나왔다.
드래곤볼 진짜 잘 나왔어. 네, 자. 요게 이제 24,000 베지터. 둘 크기도 비슷하고 똑같다고 봐야죠 거의. 네. 헤드는 이것도 잘 나왔는데 더 발전됐어요 확실히. 이것도 진짜 멋있는데. 자, 다시 이제 이게 더 이렇게 이 깨진 전투복이 더 멋있는 것 같아. 배 이거 움켜잡고 덴데한테 살려달라고 했던. <laughs> 참. 깨진 것도, 깨진 전투복이 확실히 이쁩니다. 네, 이게 이뻐요. 착착착.
또 장갑 딱 끼는 듯한 이 느낌. 그냥 이것도 멋있고 역시 팔짱 낀 게 저는 제일 멋있는 것 같아. 약간 네이비 색상, 진한 네이비 색상 전투복. 팔짱이 베지터는. 두 제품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SHF 베지터 혼합 한정 리뷰를 해봤습니다. 네, 정말 잘 나왔습니다. 드래곤볼은 대부분 사면은 거의 뭐 기본은 하는 것 같아. 기본 이상을 하는 것 같아. 오래 만들었던 거라 얘네들이 또 확실히 제일복권이나 뭐 이런 것들도 그렇고 아츠제로도 그렇고 네, 참 잘 나온 제품이고, 지금 잠깐 이렇게 몇 번 만져봤는데 굉장히 손맛도 좋았고 마음에 들었습니다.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잼프였습니다.